3장입니다. 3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이제 다섯 번째 교회 사데 교회 이야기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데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에 예수님을 묘사한 장면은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라고 표현되고 있죠. 일곱 영은 바로 성령을 가리킨다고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습니다. 즉 그 성령님을 붙들고 또 성령님을 보내시는 예수님께서 지금 일곱 별을 가지신, 즉 그 교회의 지도자들을 붙잡고 또 통치하시고 또 다스리시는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데교회에게 그 성령님을 보내시는 예수님으로 묘사한 것은 대단히 합당한 일이죠. 왜냐하면 이 사데교회의 책망에 말하는 것 중에 가장 주된 것은 너희가 죽었다는 거예요. 죽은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살아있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죽은 자로다. 가장 심각해요. 상황이 이 사데교회가 일곱 교회 중에 가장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사데라고 하는 지역은 대단히 부유했던 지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부유했을 뿐만 아니라 또 이곳에는 또 여러 이교 신앙이 또 우상 숭배가 굉장히 만연했던 곳이었습니다. 물론 모든 지역들이 이교 숭배 또 황제 숭배, 이 우상 숭배가 만연한 곳이기도 합니다만 이 사데교회가 겉 모양은 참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네 행위를 안다. 네가 살아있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죽은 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살아있는 것 같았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뭔지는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이 겉모습이 화려했었던 건지 아니면 여러 가지 행위들이 여러 가지 하나님 앞에 또 종교적인 열심이 있었던 것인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들은 실상은 죽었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즉 믿음으로 말미암지 않은 또 그 태도와 동기에 있어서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위가 아니었다라고 우리는 우선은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3장 2절에 보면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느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주님께서는 이 사데교회에게 그래서 너희가 지금은 실상은 죽어있는 교회처럼 보이니까 예수님은 지금 이 편지를 보낼 때 단순히 심판을 위해서 보내는 거 아니지 않겠어요? 사데교회를 살리고 싶었고 사데교회가 다시 영적으로 회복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일깨어 깨어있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굳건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죠? 그 남은 바를 굳건하게 하라라고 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너희가 생각하라는 겁니다. 너희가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그걸 지켜 회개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첫 번째는 일깨어라, 깨어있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데교회는 이 사데라고 하는 지역은 허머스 계곡이라고 하는 곳에 자리를 잡았는데요. 이 사데라고 하는 지역은 난공불락의 요새였다고 합니다. 사실은 웬만하면은 그 사데라고 하는 지역을 함락시킬 수 없었던 천혜의 요새였던 거예요. 그런데 그 사데라고 하는 역사 속에 두 번의 허무한 함락이 있었다고 하죠. 그게 바로 이제 페르시아 왕 고레스와 그리고 후에 이제 안티오쿠스를 통해서 이 사데가 완전히 회파당했다고 해요. 자, 이 천혜의 요새, 난공불락의 요새의 지형을 갖고 있으면서도 그들이 함락당했던 이유가 뭡니까? 바로 깨어있지 못해서죠. 그래서 이런 역사를 갖고 있었던 이 사데 교회에게 바로 주님께서는 깨어있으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지금은 실상은 죽어 있는데, 영적으로 완전히 사망되어 있는데 너희는 겉모습만 보고 또 너희의 지금 현실 속에서 많은 큰 어려움이 없다는 것으로 안이하고 있지 말아라는 것이죠. 너희가 깨어있어라. 그 깨어있다는 얘기가 무엇입니까? 그 깨어있어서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아직 그래도 너희에게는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지 않은가? 너희에게 아직 남아있는 것들이 있지 않은가? 그것들을 너희들은 굳건하게 하라. 깨어있어서 다시 너희가 회복될 것이 무엇이며, 또 아직은 그래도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있는 것이 무엇이며, 또 내가 어디서 넘어져 있는지를 깨어서 굳건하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내 하나님 앞에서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아마 피상적인 실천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너희가 살아있다는 이름은 가졌다라고 하는 표현에서 보면 어떤 실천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어떤 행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교회에서 마땅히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은, 형식적인 일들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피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형식적이었고 외식적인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곱 영, 성령님을 강조했던 것 같습니다. 너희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성령 충만이다 라고 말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또 성령님이 함께 계셔야 그 피상적인 행위가 아니라 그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너희 마음에 부음받고 그 사랑에 감격하여 믿음으로 행하는 살아있는 행함이 회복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사데교회는 신학자들과 많은 이 성경 연구가들은 에베소 교회와 사실은 비슷한 상황이지 않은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 교회의 상황이 어땠죠? 그들은 진리를 위해 싸웠어요. 자, 그런데 그들에게 책망이 있었는데 그 책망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책망이 뭐였습니까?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은 무미건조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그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이 힘있게 전파되는 빛된 사명을 잃어버렸던 것처럼 이 사데교회도 뭔가 행함은 있고 행위는 있는데 온전하진 않았어요. 즉 성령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믿음이 이끌어가는 행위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꼭 깊은 잠에 빠져드는 것 같아요. 깨어있지 못하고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있는 듯한 그런 상황이 이 사데교회를 지금 잠재우고 있었다. 그래서 깨어서 너희가 죽게 된 바를 굳건하게 하라. 다시 한번 회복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3절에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라 라고 하죠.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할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다시 회복될 수 있을 것인가? 성령님은 우리를 어떠한 방편으로 우리를 죽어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 교회를 다시 부흥하게 하고 다시 회복하게 할 것인가? 생각하게 하는 것이죠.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즉 처음에 사도들을 통해서 받았던 그 말씀, 그 복음, 그 사도적인 가르침을 다시 바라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성령님의 감동하심에 쓰여진 그 사도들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집착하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를 굳건하게 할 수 있는 방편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성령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그 말씀을 볼 때 이 사도 바울이 그러죠. 에베소 3장에 보면 너희가 내가 쓴 글을 볼 때 내가 하나님께 계시를 받은 것을 너희가 알게 되리라. 어떻게 알 수가 있죠? 바로 성령님의 은혜계 때문에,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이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다시 한번 죽어있는 교회가 회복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성령에 쓰여진 받은 이 말씀은, 이 성경은 바로 성령의 검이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말씀을 연구하여 다시 지켜 회개하라는 것이죠. 그 말씀으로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잣대로 우리를 돌아봐서 과연 우리의 믿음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합당한가? 또 우리가 지금 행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또 우리의 지금 이러한 상태의 마음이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서 합당한가? 라고 사도적 가르침에 집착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이 사데라고 하는 지역이 두 왕에 의해서 급작스럽게 함락이 당했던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다면 하나님은 도둑같이 이르러 심판하겠다. 이것은 사실은 이제 그 재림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 교회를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교회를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에게도 그러죠. 너희가 회개하지 않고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는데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가 촛대를 옮기겠다. 그 얘기가 뭐였죠? 그 빛된 사역을 하지 못하는 맛을 잃은 소금이고 빛을 잃은 촛대를 하나님은 사용할 수가 없죠. 그 교회를 심판할 수밖에 없고 그 교회의 빛을 옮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교회를 쓸 수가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살아있는 듯해 보이는, 꼭 이름은 살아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죽어 영적으로 완전히 잠자고 있는 그 교회를 하나님은 더 이상 쓸 수 없는 겁니다. 그 교회를 심판하겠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4절은 말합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우리가 이 일곱 교회를 상고하면서 우리가 좀 유념해야 될 것은 뭐냐면 칭찬과 책망이 있는데, 예를 들어 서머나 교회에 하나님의 아주 무한한 칭찬이 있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서머나 교회의 모든 성도가 다 그랬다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죠? 대체적인 흐름, 그 교회의 어떤 방향성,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았던 거겠죠. 모든 구성원이 막 100% 다 칭찬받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사데교회도 이름은 살아있는 이름이 갖고 있으나 실상은 죽었다라고 할 때 그 신앙적인 죽음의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이 사데교회 전체가 다 그랬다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말을 하는 겁니다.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닌다는 것이죠. 즉 그 사데교회에도 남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데교회에도 더럽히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었음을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죠. 여기서 보면 흰 옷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흰 옷은 계시록 전체에서 두 가지를 이야기해요. 첫 번째는 계시록에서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어린 양의 피로 희게 빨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서 속죄를 받고 속량함을 받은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의 피로 우리의 죄가 씻어져 우리가 의인되고 거룩하다라고 칭함을 받은 이신칭의, 즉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 상징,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제사장의 옷을 입은 거룩한 14만 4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14만 4천들, 그렇게 이 땅에서 속량함을 받아 구속함을 받은 자들은 신분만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삶의 실천으로서의 흰옷도 계시록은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 계시록을 잠깐 14장을 한번 가보시겠어요?
자, 14장 3절부터 보십시오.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어요. 그래서 이 14만 4천이 입었던 그 거룩한 흰 옷은 바로 속량함을 받은 자인 거죠. 이 땅에서 예수 어린 양의 피로 속량함을 받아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4절. 그런데 또 더 나아가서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 이게 바로 거룩함을 상징하는 흰 옷이죠. 그러니까 두 가지를 우리는 다 포기할 수 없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은혜를 상징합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은혜를 받은, 그래서 십자가의 속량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 따라가는 자들인 거예요. 십자가의 길을 걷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걸었던 그 길을 걷는 자들이죠. 그 사랑에 감격하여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죠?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했다. 17장에 나오는 바로 음녀에게 더럽히지 않은 거예요. 세속에 물들지 않은 겁니다. 이교적인 우상숭배에 물들지 않는 겁니다. 이게 바로 거룩한 흰 옷이겠죠. 그러니까 속량함을 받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의 흐름과 또 우상숭배에 물들지 않고 거룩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 몸부림치는 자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렇다 해서 완전하다는 게 아니에요. 항상 모든 성경은 그렇습니다. 계시록도 마찬가지예요. 완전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나 적어도 흰 옷을 입어 주님이 걸어갔던 그 길, 십자가의 길, 하나님의 말씀의 그 길을 따라가는 자들이에요. 이게 누구죠? 성령님의 사람들이 하는 역할인 거죠. 성령님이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줘 그 사랑에 강권하여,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에 그러잖아요. 내가 그 사랑에 강권하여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고린도후서를 잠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입니다. 5장 13절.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하나님과 구원받아야 마땅할, 또 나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야 될 그 사람들을 위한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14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의 죽은 것이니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두 가지가 다 함축되어 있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흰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강권하여 우리는 이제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바로 나를 구원하사 그 은혜와 사랑에 강권하여 그를 위해 삽니다. 하나님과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교회와 그 이웃을 위해 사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왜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신앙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무미건조한 어떤 종교적인 행위를 실천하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아닌 거예요. 성령님, 그 일곱 영에 강권하여 그 복음의 사랑을 분명히 알고 그 사랑에 강권하여 성령님의 은혜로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기뻐하는 마음으로 주를 위해서 사는 것. 그 은혜가, 그 사랑이, 그 속죄의 경험이 우리를 예배하게 하고 그 속죄의 경험이, 그 은혜의 감격이 우리가 그 사람들을 향해서 섬기는 삶에 살게 하는 것. 이게 살아있는 신앙이겠죠? 그래서 주님은 사데교회에게 너희가 성령님을 통해서 너희가 다시 회복돼야 되겠다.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있어라, 굳건하게 하라. 그리고 너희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 사도적 가르침을 생각하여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너희가 생각하고 회개하고 지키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데교회에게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약속은 이것입니다. 5절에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이것도 바로 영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이미 흰 옷을 입고 있어요. 이기는 자는 이미 이 땅에 흰 옷을 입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흰 옷을 또 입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않겠다. 이 생명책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름이 쓰여진 곳이죠. 여기서 결코 지워지지 아니라는 것은 지워진다는 게 강조점이 있는 게 아니라 결코 지워지지 않는다는 강조점이 있는 거예요. 그게 보호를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계시록의 생명책에 대해서 6, 7번 나오거든요. 근데 그 생명책에 대한 내용은 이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을 것이다. 짐승에 절하지 않게 될 것이다. 그 얘기는 뭐냐면 생명책에 기록된 자가 하나님은 보호하시고 그를 타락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생명책이 창세 이후로 생명책이 녹명되지 못한 자들, 이 말은 뭐냐면 바로 창세 전에 생명책에 그 이름이 녹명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즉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이 불못에 던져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계시록 20장에 보면 생명책과 심판의 책, 즉 죄책을 나누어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짐승에게 절하고 이 세상의 죄 가운데 살고 있는 그들은 바로 죄책 가운데 그 심판의 책에 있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경험, 하나님의 구속의 경험 가운데 살아있는 자들은 생명책에 있음을, 그리고 그들의 이름이 결코 지워지지 않을 것임을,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것임을 주님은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사데교회에게 보내는 편지를 통해서 혹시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있다라고 하는 이름은 있으나 우리가 죽어있는 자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성령님의 그 은혜로 역동적 있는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예배하고 또 그 사랑이 있어 그 은혜가 있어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고 그 사랑에 감격하여 우리가 교회와 성도와 이웃을 섬기는 것에 우리가 깨어있지 못했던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것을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사데교회는 특별히 겉모양이 죽어있구나라고 보여질 만한 것이 없었던 교회였던 건 분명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폐부를 살피십니다. 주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복음의 사랑에 감격한 그 믿음으로 드려지는 행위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깨어있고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그 행위를 굳건하게 하며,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도적 가르침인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그래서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셨는지를 끊임없이 집착하여 지키고 회개하고 반복적으로 주님 앞에 겸허하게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추어보는 그러한 살아있는 신앙으로 우리가 오늘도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여 예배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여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사데교회처럼 살아있는 듯한 이름을 갖고 그렇게 우리가 행위를 하지만 하나님이여, 믿음과 그 역동적인 성령님의 감동으로 사랑을 우리가 그렇게 섬기고 예배하지 못했고 무미건조하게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행위에 빠져있지는 않았는지를 돌아봅니다. 주 하나님, 오늘 하루가 또 우리의 인생이 그 복음의 정확한 의미를 알고 그렇게 오늘도 승리하며 그 거룩한 흰옷을 입은 자처럼 그렇게 우리의 삶이 그 거룩을 추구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붙잡아 주시며 그 교회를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